아, 컵 너무 예, 예쁘다.
맞아, 이래 이렇게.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여우 같아.
<laughs> 여우 같아.
아메리카노 되게 맛있어.
와, 꽃이 이쁘게 폈네. 이야. 근데 이게 꽃이 얘하고 안에 있는 애랑 틀리네. 얘는 좀 조그마고 안에 있는 애는 큰데 하나가. 아, 그래도 너 진짜 고생 많았다. 많이 폈네. 예뻐. 오늘 날씨도 좋고 로즈마리에도 꽃이 잔뜩 폈고 여기도 꽃 폈고 저기도 꽃 폈고 얘는 꽃을 가장한 이파리. Oh my god. 벌써 이 다람쥐 습격을 받았네. 이거 익지도 않은 거를. 아, 진짜 심각하다. 어? 얘들도 새 이파리가 나오고 동백도 잔뜩 꽃을 피우려고 하고. 야, 비가 많이 왔어. 빗물 봐. 오, 꽃 핀다. 엊그제 진짜 화나는 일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가 빡 올라가니까 어, 속도 안 좋고 이제 마음 다스리는 거를 좀 해야겠어요.
우편물을 check up하러 가는데 우편물 check up. 어? Oh my God. 깨끗해. 하나도 없지 왜? 이상하다. No way. 김밥 싸려고 계란 다섯 개 풀었습니다. 여기에다가 간장으로 간을 좀 했어요. 약간 넣어서. 불을 좀 낮추고 이 기름 튀지 않게 덮은 이 프라이팬에 덮는 거에다가 이렇게 페이퍼 타월을 대충 이렇게 감싸서 뚜껑 대신으로 사용해요. 그러면 일로 수증기가 어느 정도 빠져나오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불을 줄이고 좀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빵처럼 부풀어 올랐을 때 딱 뒤집으면 아주 적당하게 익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끄면 돼요. 불 끄세요. 얘는 역시 한국 소세지 살짝 구워서 쓰겠습니다. 아, 그리고 당근 채칼로 채를 썰어가지고 당근에 소금, 후추 살짝 간한 다음에 요 당근 이거 채칼 할 때는 꼭 이거 이런 거 끼고 하세요. 손 다치면 나만 손해야. 그리고 채 썰은 거를 아주, 저는 당근 좀 큰 거 두 개 썰었어요. 그래가지고 살짝 간한 다음에 올리브오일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자, 밥이 잘 됐고요. 여기다가 참기름, 그리고 깨소금 또는 통깨, 소금 좀 넣어서 간을 하고, 여기에 설탕 약간 넣으면 더 괜찮아요. 많이 넣지 말고요. 간단한 김밥을 싸겠습니다. 김 거칠거칠한 면에다가 밥은 많이 안 해요. 저는 얇게 펴서 얇게 펴서 올리고, 아이고, 얇게 펴서 올리고, 그리고 여기 끝에 밥이 좀 질게 됐나? 그리고 속에 들어가는 거는 진짜 간단하게 단무지, 여기 계란, 소세지, 시금치 같은 것도 너무 귀찮으니까 하지 말고 그냥 오이, 그리고 당근 많이, 당근 많이 이렇게 해서 그냥 무한 반복으로다가 이제 계속 말아주면 되지 뭐. 무한 반복. 마지막 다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김밥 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어, 요렇게 김밥 됐어요. 음, 맛있어요.
하지 마라.
전하, 기대는 강무무를 청나라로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명사를 사사한 것을 다시 되기서 강경하게 나올 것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일곱 가지 지혜. 하버드대 일레인 교수는 자기 감정의 노예가 되는 것이
그들은 미움과 간섭을 나만 생각하게 만들고 싶다는 욕심. 그 이기적인 마음을 엄마 마마한테 들킨 것 같아 부끄러웠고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Yeah, I know we lost touch, but I'm still here. We were young, we were kids, it was something rare. I told you everything, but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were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Come on, oh come on, yeah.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lost my number, oh, you couldn't even call, didn't know if you recovered. Oh Lord, come on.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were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Come on, come on.
야, 비 오는 날 골프 치네. 완전 장난 아닌데 이거? 어? 장난 아니요. 어, 어, 야.
왜 골프가 안 늘지?
식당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필리핀에 수도화가 있잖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 맛있는 아침을 차려주시고.
황공하옵니다.
아우, 커피 좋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많이 드시죠.
어우, 몸이 쑤셔 죽겠어. 아, 미치겠다. 아.
미치지 마시오.
감자는 하나밖에 없었나 보지?
음, 옆.
반을 나눈 거 보니까.
반이면 딱 맞잖아.
어우, 어우, 어우.
어우, 바구.
야, 어제는 비가 안 올 줄 알았더니 밤에 비가 왔어. 그래서 운동을 또 못 나갔잖아. 아, 근데 몸이 쑤셔서 못 나가겠어. 아,
소세지 오늘 다 먹어야 돼, 저거. 끓, 끓여놓은 거. 벌써 물기가 생겼어. 부대찌개 한번 끓여 먹을까, 저걸로? 넣고?
괜찮아. 음, 맛있어.
뭐 먹나야지, 부대찌개 끓이려면?
부대.
부대를 넣어?
어. <laughs> 잘 먹었습니다. 난 좀 남겼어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어우, 배불러. 잘 먹었어요.
No problem.